오월 중순에 문경지선 철도 기공식 광경입니다. 기공식이 끝난 오후 박 대통령은 이십 대 젊은 나이로 교편을 잡았던 문경국민학교에 들러 옛정을 나누었습니다. 특히 옛날 하숙집 주인 김순화 할머니를 만난 박 대통령은 옛 감회에 젖기도 했습니다. 또한 울산의 한국비료 공장 건설 공사장을 시찰했습니다. 이곳 진해에서는 제삼 비료 영남화학의 건설 현장도 둘러봤습니다. 한국케이블 준공식 광경입니다.